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주간경제부동산 아, 삼월 삼일 대체공휴일이죠. 아, 삼월 일일, 이일 주말 잘 쓰는지 모르겠네요. 한 주 동안 잘 계셨죠? 음, 가랑비가 살살 오고 있습니다. 눈, 눈이 오면서 비가 되고 봄비 같기도 하고요. 조금 날이 조금 있으면 풀릴 것 같습니다. 봄을 맞아서 좀 대한민국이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제목을 이렇게 썼습니다. 오세훈 발 서울주택 상승, 지방광역시는 차별화 시장. 제가 볼 때 오세훈 발 맞습니다. 시장이 이제 조정 국면에 들어갔다가 정책 자금이 나오면 조금 움직이는 건데, 그 나오기 전에 이월 십이일 날 터트려 버렸어요. 이미 일월 십사일부터 군부를 떼었죠. 언론에다가 뭐 개인의 재산권 운운하면서 그 내용부터 시작해서 보겠습니다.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일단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린 대로 도대체 왜 갑자기 풀었을까? 정치적 목적이라고 좀 봐요. 그걸 설명해 드리고, 그 다음에 서울 아파트 매물이 드디어 또 구만 오천 건을 넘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매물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시장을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니, 집값이 그렇게 오르고 난리가 났다는데 왜 매물이 쏟아져 나올까요? 이때 팔아야겠거든요. 그럼 앞으로 더 오른다는 생각이 없나요? 맞습니다. 그럴 것 같지 않, 않을까요, 여러분? 잘 판단하시기 바라고 설명드리고, 세 번째는 가계부채 강화방안입니다. 아, 금융위원회에서 이제 또 대출 갖고 이제 이리저리 해가지고 디에스알 이런 거에 대해서 정리해서 발표했는데요. 이 내용이 아주 아사무사합니다. 또 하나씩 살펴보면서 미래 시장 좀 예측해 보겠습니다. 앞으로. 자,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공고라고 돼 있죠, 여러분. 오세훈 시장이 이렇게 이게 발표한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작년 유월 십삼일 발표해서 날짜가 이제 정해져 있어요. 유월 이십삼일부터 유월 이십이일까지. 그럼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지정기간이 되면 재지정을 안 하면 자동으로 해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오 년 동안 이제 해왔는데 지금 주택가격이 강남이 많이 올랐잖아요. 그러면 이제 투기를 막아야 되는데 도리어 갑자기 개인의 재산권 뭐 얘기하면서 풀었습니다. 주택가격이 내려주다, 내려가지도 않는데 가계부채 문제 때문에 심각하다는 거 뻔히 알면서 왜 그랬을까요? 바로 이것은 날짜를 보면 압니다. 유월 이십삼일부터 유월 이십이일까지 지정기간이에요. 그러면 유월 이십이일 되면 자동으로 해지거든요. 아무것도 안 하면. 그런데 갑자기 이월 십이일 날 또 일월 십사일 날 뭐 세미나 개인재산권 뭐 언론에 이렇게 좀 흘리다가 갑자기 이월 십이일 날 풀었죠. 왜 풀었을까요? 여기 보시면 이 잠실, 삼성, 대치동, 청담동 이렇게 네 군데 풀었단, 풀었단 말입니다. 요거하고 이렇게. 그럼 이게 이제 왜 풀었냐? 만약에 탄핵이 인용이 되면 대선이, 조기 대선이 벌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대선 이슈 목적인 거예요. 서울 시민의 집값 뭐 이런 건 안중에 없는 거죠, 이 양반이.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갖고 하는지, 정치하려고 물론 정치인인 건 맞지만 정치의 목적이 뭔가요? 사회와 공공의 경제 발전을 위해서 하는 건데 이건 그냥 투자 어떤 분위기로 좀 간 거라서 조금 제가 볼 땐 탐탁 좀 뜬금없는 시점이다. 시점이 안 맞다. 유월 그냥 놔두는 게 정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주간 동향이 쭉 튑니다. 그리고 물론 여러분들 여기서 거래량이 폭발한 것처럼 보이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생각보다 거래량 많이 안 늘었는데 여러분이 아시는 거래 담합도 있고 실제 조금 올라서 거래된 것도 있긴 있습니다. 있는데 갑자기 뭐 이때부터 상승 살짝 올라가더니 조정 국면이었는데 팍 튀죠. 언론들이 막 받쳐주면서 이월 십이일 날 풀렸으니까 이때부터 푹 튀입니다. 자, 그럼 하나씩 볼까요? 반만 믿어라 제가 이렇게 썼어요. 강남 사구 이렇게 보시면 제가 좀 없어질게요. 보시면 하나씩 볼까요? 이렇게 이게 강남구고요. 이렇게 선이 이렇게 올라가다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작년 칠, 팔월에 많이 올랐고 지금 거래량 폭증한다 그러는데 아닙니다. 실제로 똑같아요, 그림이. 이렇게 보니까 좀 헷갈리시니까 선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강남 사구 강남구부터 볼까요? 강남구 보면 지금 물론 이월 말이니까 삼월 말까지 거래량 다 통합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예전보다 밑으로 했는데 요걸 한 일 점 오 배에서 일 점 칠 배 계산하면 올라가겠죠? 요 정도예요. 별 차이가 없잖아요. 토지거래 허가된 효과가 거래량이 별로 안 늘었어요, 여러분. 그죠? 그러면 아, 이거 기사들이 또 펌핑을 좀 많이 하는구나 좀 이해되실 겁니다. 그러면 호가하고 뭐 거래 몇 개는 올라가겠지만 제가 볼 땐 단기간에 제자리 돌아올 것 같습니다. 물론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그럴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고 있고요. 자, 그럼 서초구 볼까요? 서초구는 더 내려갔어요. 서초구는 거래량이요, 저번 달보다 더 낮습니다. 아이러니하죠. 근데 서초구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아니었어요. 올라 많이 올라나서 지금 뭐 키 맞추기 한다 이런 얘기하면서 좀 얘기들을 하는데 거래량이 안 받쳐줍니다. 거래량이 안 받쳐주는 가격 상승은 페이크입니다, 여러분. 자, 보시면 송파구가 그나마 송파구 여기 반이니까 이게 지금 백오십, 백칠십 개 됐으니까 요 정도 올라갈 것 같아요. 이월달 거래량은. 그러면 그래도 여기서 놀잖아요. 여전히. 예전에 어떤 뭐 이런, 이런 상태는 아닙니다. 잘해봤자 이천이십삼 년도 그 올라갈 때인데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선에서 잘해야 이 정도 올라갈까? 좀 그럴 것 같습니다. 송파구가 그나마 어, 좀 강남 삼 구에 이제 뭐 강남 서초 다음으로 송파구를 치니까 또 강동구도 이제 치죠. 강남 사구. 강동구도 지금 반밖에 거래하는 게 한 요 정도 올라올 것 같아요. 비슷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요 정도 선에서 마무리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이 엘스인데요. 유명한 잠실 엘스 아파트인데 오래됐습니다. 이 아파트. 자, 보시면 쭉 여기 밑에 보세요. 이십칠억, 십이월 달에 이십칠억이었어요. 쭉 오다가 요거 갖고 기사가 납니다. 요 팔 일날 하고 요건 직거래니까 다운 계약서 쓴 거고 이십팔억 여기 쓴 거 있잖아요. 두 개. 이십오억 쭉 빠졌어요. 또 이건 이십팔억 두 개 쓴 게 최고가예요. 이거 가지고 냈는데 이거 등기가 되는지 안 되는지 봐야겠고 뭐 샀을 수도 있겠죠. 근데 다시 어떤가요? 이십칠억 오천으로 다시 빠지고 이십육억 오천, 이십육억 구천. 층수 별 차이 없습니다. 여기 아이러니한 건 이십 층이라서 저긴데 이 보시면 물론 층별로 약간의 차이는 있으니까 그렇다고 치더라도 크게 뭐 예전에 전 고점을 뚫, 뚫었다고 보기에는 약하잖아요. 다 꺾였잖아요. 이렇게. 몇 개 더 봐야겠죠. 제가 볼 때 이거 오래 못 갈 것 같아요. 다시 이 정도 내려오지 않을까. 한 이십, 뭐 오억, 육억, 한 십 퍼센트 정도 다시 제가 볼 때 내릴 가능성이 좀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거래량 보겠습니다, 여러분. 전국 거래량인데 한국부동산원 거래 발표가 나왔죠. 매주 나오는데 제가 싫어하지만 흐름을 항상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보시면 지금 요 정도입니다. 이만 삼천 건. 그래서 제가 볼 때 이월 달은 한 삼만 오천 건 정도까지 갈 것 같아요. 요 정도까지 올라올 것 같아요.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 뭐 그렇게 그렇게 이렇게 뭐 활황장세는 아닌 거고요. 전체적으로 세종이 하락폭을 조금 줄였습니다. 거래가 조금 늘었고요. 수도권은 전체적으로 하락입니다. 과천의 그 부암동인가 그쪽에 재건축 단지 그쪽만 약간 상승했고요. 오대 광역시는 하락폭이 도리어 확대가 됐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대구, 광주는 하락폭이 증가했고 전체 그 전 전주 전체 도중에서는 전북, 전주, 김제 이쪽이 좀 강보합을 좀 나타내고 있어요. 일시적으로. 근데 제가 볼 땐 입주 물량이 좀 적어서 그렇긴 한데 그렇게 오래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른 시장이 못 받쳐주면 다른 입주 물량이 또 좀 뭐 나오고 있으니까 제가 볼 땐 다시 조정 들어갈 것 같고 강보합이라도 그렇게 많이 오르지 못하니까요. 자, 서울 아파트 거래량 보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토지 거래가 해지를 했잖아요. 거래량은 증가했습니다. 조금 더. 근데 제한적이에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요렇게 요게 이제 이월 거래량이니까 삼월 말까지 신고하는 거 봐야 되잖아요. 그러면 제가 볼 때 삼천오백이나 사천 건 한 요 정도까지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작년 물론 여기서 삼월, 사월을 좀 봐야겠지만 제가 볼 땐 삼, 사, 오월은 분위기 타고 조금 힘을 쓸 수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올해는 예년과 좀 틀릴 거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한 요 정도 선에 이 정도까지 못 가고, 이게 이천이십삼 년도잖아요. 이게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오 년도예요. 제가 볼 때 한 이 정도 선에서 그치지 않을까. 그 다음은 이제 더 올라가기 힘들다고 봅니다. 이제 내려올 거라고 보는데 단기간에 그칠 수도 있다고 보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토지거래가 없었으면은 삼월까지는 좀 조용히 조정 구간이었는데, 그때 좀 가격도 조정이 되면 또 거래량도 늘고 이러고 공인중개사분들도 일이 많아질 텐데, 이걸 또 펌핑을 해가지고 또 거래량이 일시적으로 늘지만 또 삼월, 사월 좀 약해질 수도 있습니다. 서울은 제가 볼 때. 자, 매물 보겠습니다. 매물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역대 최다입니다. 구만 오천 건 거의 다 갔습니다. 구만 사천육백구십사 건. 이, 이, 삼 일 전인데요. 자, 이 매물이 늘어나는 속도가 좀 급하잖아요. 보시기에도. 꺾였다, 꺾였다 올라가고. 한없이 올라갑니다. 이 매물이. 그러니까 매물이 심할라 이런 건 전혀 관계없는 상황이죠. 전세 물량도 살짝 늘어나고 있어요. 이렇게. 월세만 좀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게, 아, 이게 매물량이 장난이 아니구나. 그 또 수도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십팔만 천 건을 넘었어요. 천십 건인가 그래요. 얼마 전에 한 달도 안 된 것 같죠? 제가 십칠만 건이라고 그랬죠. 한 만 건이 또 늘었습니다. 그러면 올 한 해는 수도권은 약세장이 계속 될 거다라고 보시고, 그 내 집 마련 우리 구독자분 중에 어, 좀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수도권에 계신 분들은 조금 발품 파시면 또 더 저렴한 것도 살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삼 기 신도시하고 경매도 같이 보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금융위원회 똑바로 해야, 아, 이게 독자로 써있네요. 똑바로 해야 한대. 금융위원회에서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이렇게 가계부채 관리해가지고 이월 칠일, 이십칠일 발표했는데, 쭉 보시면 디에스알 중심의 여신관리 체제 개선 내실화 이렇게 돼 있죠. 삼 단계 칠월 일일부터 하는데 세부 운영 방안이 사월에 발표한답니다. 그리고 S 스트레스 금리 반영 비율 개선 검토. 이게 유형별이라는 게 뭐냐면 변동금리하고 오 년 고정금리 한 다음에 그다음 변동금리 하는 혼합형 고정금리라는 게 있고 삼십 년 고정금리가 있어요. 이거에 따라서 조금 적용 비율을 낮추겠다. 일 점 오 퍼센트면은 뭐 일 점 오 퍼센트 변동금리는 백 퍼센트 적용하는 거고, 변동금리를 쓰는 건 뭐죠? 변동금리가 아마 금리 인하 요것 때문에 조금 낮아질 거거든요. 그걸 바라보고 이제 조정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그래도 제가 암만 낮아도 제가 볼 때 삼십 년짜리 쓸 때는 원리금 상환 있잖아요. 같이 하는 거. 이런 거 십 년 이상짜리 쓸 때는 제가 볼 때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적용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 영 점 칠오 퍼센트 가산금리. 그러면 이 점 칠오에서 만약에 한 번 더 내린다면 이 점 오니까 영 점 삼 점 이삼 퍼센트, 삼 점 사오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아요. 사 퍼센트보다는 조금 내려오죠. 그래서 생애 최초나 이런 분들은 뭐 활용하시는데 큰 무리 없을 것 같습니다. 신혼부부는 뭐 우대금리도 있으니까. 그런데 본인의 이제 그 자산 소득에 맞춰 잘 하시면 되겠죠. 디에스알 제도 정규화 검토. 여기에 제가 생각하는 게 전세를 갖다 이제 디에스알로 늘까 말까 하다가 요걸로 이제 일단 던진 것 같아요. 양심이 있는지. 전세 보증 비율 일어납니다. 그 보통 A 그 허그에 있는 것들은 전세 보증비율 팔십 퍼센트에 대한 백 퍼센트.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보증보험을 들어주는데 이걸 이제 구십 퍼센트로 줄였습니다. 백 퍼센트 안 하고. 그러니까 조금 대출 금액이 적어지죠. 그래서 삼억짜리 같은 경우에 한 이억 이천 정도까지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나중에 음, 칠월 달에는 전, 전 세계, 세계죠. 주택금융공사하고 도시보증공사하고 에스지아이 서울보증이 있어요. 이 세 군데 같이 신-, 한답니다. 그리고 임차인 상환능력 심사체계 이것도 들어가고요. 그 선순위 주담대 심사 강화 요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신경 쓰는 거 뭐 원래 해야 될 일인데 이거를 조금 더 신경 쓰겠다. 저번에 말씀드렸던 아이엠에프 그거랑 이제 이어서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계부채를 근데 또 문제는 있어요. 또 뭐냐면 그 경상 어떤 개념을 넣어가지고 그 명목 지디피 성장률 맞춰서 뭐 가계부채 이런 조절 이런 걸 해가지고 근데 그 비율을 갖다가 조금 긴축을 들어간다고 발표를 해놓고 최상목, 최상목 장관이, 장관, 아, 대대행이요. 발표를 했는데 구십에서 팔십 퍼센트라고 하는데 그게 오 년 아니에요. 그런데 올해도 좀 힘든지 올해도 삼 점 오에서 삼 점 팔 퍼센트 작년보다 더 늘-, 늘리겠다는 거예요. 거-, 가계부채의 어떤 한도를. 근데 총액은 이제 육십 조로 또 오십오 조에서 육십 조인데 어마어마한 금액을 퍼붓습니다. 보통 한 삼십 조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택가격이 더 이상 못 가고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핵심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자를 낮춰줘야만 되는 주택가격 수준인 거예요. 거래가 잘 안 되고. 그래서 더 가기는 힘들 것 같고, 제가 볼 때 자영업자분들하고 피에프 문제가 해결되기 전까지는 제가 볼 때 지속적인 상승, 예전 같은 상승을 기다리는 건 정말 쉽지 않은 일이다. 거의 불가능하다고 저는 보고 있고, 도리어, 어, 이, 삼 년 정도, 어, 장기적인 어떤 연착륙 하락장이, 조정장이 될 수도 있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올해가 되게 중요한데 좀 지켜보도록 하죠, 여러분. 지켜보는데 이제 뭐 돈으로 막는 거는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다는 게 제 개인 생각이고, 이 서울은 좀 어떤 특수성 때문에 일부 몇 개 구들이 버티겠지만 나머지들은 제가 볼 땐 조정이 들어갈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시장 잘 대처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확대해서 보시면 이렇게 여기 쭉 있죠. 잘 써놨는데 원래 평소에 얘기하던 얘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요거 은행의 디에스알 분석 및 리스크 관리 계획을 이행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요 날짜를 안 정해놨어요.
이게 소득대출에 대해서 심사를 좀 강화하겠다는 내용은 이제 상반기로 이렇게 해놨는데, 이게 이제 조기 대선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확정을 안 지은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방향성은 정해졌죠. 방향성은 정해졌으니까 그 방향성에 맞춰서 아, 예전처럼 뭐 자본시장을 급하게 많이 이런 걸 기대하고 시장에 접하시는 거는 조금 좀 성급하다고 좀 말씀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맨 마지막에 내부 등급법상 위험 가중치 규율 강화, 이거 좀 높이기로 했거든요. 그리고 이 부분이 사실은 은행을 총체적인 어떤 대출에 있어서의 어떤 가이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올 작년처럼 조금 강력하게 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근데 또 뒤로는 금융위가 가끔 이 두 가지 플레이를 해요. 살짝 뭐 사십 년 푼다 뭐 이런 얘기 살짝 푸는 뭐 이런 여론을 좀 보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런 어떤 대출로 집값을 버티는 거는 이제 그만해야 되지 않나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청년들이 지금 요새 일자리가 대기업들이 고용이 좀 줄어서 자꾸 좀 미국으로 공장 짓고 그러다 보니까 또 청년 일자리가 줄잖아요. 그것도 좀 안타까운 일인데 뭐 잘 정부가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그 디에스알 중심이 돼서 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일 점 오 퍼센트가 됐고, 말씀드린 대로 이 혼합형 주기형 대출에서 변동형 육십, 주기형 삼십에서 백팔십, 육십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한 육십 퍼센트 적용하네요. 이렇게. 그래서 주 혼합형은 육십, 삼십 이렇게 되어 있는데 좀 더 강화하겠다. 백팔십, 육십, 오십이 아니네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이런 여신 관리하겠다. 일억 미만에 대해서 중도금 대출에 대해서도 이제 심사를 한답니다. 좀 깐깐해지니까 이게 이제 그나마 정부가 할 수 있는 어떤 정책이죠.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무리한 가계부채가 우리 소비도 감소시키고 자영업자 힘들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좀 선순환되도록 좀 하는 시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삼월 삼일 대체공휴일인데요. 오늘 하루 푹 더 쉬시고 다음 요번 한 주도 또 행복한 한 주 되시고요. 어, 제가 골프에 대한 얘기를 하나 좀 올리겠습니다. 요새 골프 인구가 많이 준다 그러잖아요. 이게 또 부동산 신호가 됩니다. 연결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 아마 조금 들으시면 앞으로 시장이 좀 보이실 거예요. 그것도 제가 내일, 오늘 저녁이나 내일 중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꼭, 어, 거의 자료가 거의 만들어 놨기 때문에요. 마무리 해가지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 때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